꺾이면서 오시면 슬라이스가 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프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우선 기쁜 소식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레슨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일월 오일에 강남 반포 자이 옆쪽에 원어골프 스튜디오를 오픈을 합니다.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갑작스럽게 코로나 이 시기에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드라이버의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는 세 가지의 포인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슬라이스란 두 가지의 요인에 의해서 슬라이스가 나죠. 첫 번째로는 엎어치는 스윙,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면서 엎어치는 스윙을 했을 때 슬라이스가 나고, 또는 왼쪽으로 당겨쳐질 수도 있는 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클럽이 열려 맞아서 오른쪽으로 나오는 푸시성 슬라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슬라이스를 간단하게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머리 위치를 체크해 주시는 겁니다. 금방 이야기했듯이 백스윙에 올라가서 머리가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궤도는 바깥쪽에서 안쪽에 궤도를 만들게 돼서 엎어치는 또는 깎아치는 스윙을 만들게 됩니다. 아무래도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평소에 머리보다 왼쪽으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백스윙에 올라가서 스윙을 하고 오른쪽 발의 뒤꿈치를 본다라는 느낌으로 피니시를 만들어주는 게 보다 효율적인 방법이 됩니다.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오른쪽 발의 뒤꿈치를 본다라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또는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이 느끼시기에는 마치 이렇게 허리가 C자로 꺾인 느낌이 있으실 텐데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시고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제 드로우볼을 치기 때문에 약간 드로우성 볼이 나오겠지만 머리를 뒤쪽에 두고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좀 뒤쪽에 두고 스윙을 한다. 그래도 나는 슬라이스가 난다. 그런 골퍼분이라면 일단 클럽의 페이스 면을 닫아주는 게 우선이 아니에요. 이 슬라이스를 고치기 위해서는 큰 틀, 스윙의 궤적을 먼저 수정을 해주고 그런 다음에 클럽이 열리고 닫히고를 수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내가 엎어치는 스윙을 구사 중이다, 그런 분이라면 릴리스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궤적을 다시 한번 손을 봐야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벽면 또는 스크린을 찾아주세요. 벽이나 스크린과 백스윙을 했을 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질 수 있게끔 해주세요. 백스윙을 했을 때 스크린이 닿지 않고 백스윙 top 도달했을 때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을 할 건데요. 여기에서 스크린을 이렇게 때려주는 느낌, 긁으면서 내려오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 스크린을 때리면서 긁어서 어디에서? 오른쪽의 골반 정도 또는 오른쪽의 무릎 위치에서 헤드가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자, 뒤에 스크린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뒤쪽을 스크린에 헤드를 대주고 스크린을 대면서 긁어서 오른쪽 무릎이나 허리 위치에서 골반이 돌아가면서 페이스가 닫힐 거예요. 자, 벽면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를 뒀죠. 그리고 내려올 때 헤드가 그곳을 때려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긁어서 쭉 떨어지지 않게 쭉 골반 쓰면서 왼쪽으로 틀어주면서 오른쪽 무릎 위치나 허리 위치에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확실히 엎어치는 스윙을 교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악성 훅이 나는데 저는 아무래도 좀 쉽게 이걸 교정할 수 있기 때문에 백스윙에 올라가서 벽면을 때리고 쭉쭉쭉쭉쭉쭉 일직선으로 내려와서 이 위치에서 엎어치는 스윙 굉장히 쉽게 교정할 수 있어요. 자, 백스윙 뒤로 때리고, 네, 돼지꼬랑지가 나죠. 왼쪽으로 윙 하고 이렇게 in to out의 궤도를 무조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뒤에서 온다고 하더라도 몸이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클럽의 페이스는 열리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릴리스를 해야겠죠. 릴리스는 이전에 숨어있는 시크릿이 있어요. 그 시크릿은 무엇이냐면 올라간 다음에 제가 헤드가 벽면을 때려준다고 했죠. 그때 그냥 때려주는 게 아니라 나의 몸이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왼쪽 손등이 이렇게 약간의 bow가 있습니다. 손등이 이렇게 bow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손등이 말려 있죠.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와서 볼을 때릴 거예요. 페이스면은 이런 식으로 좀 과장돼서 해볼게요. 이렇게 와서 손등이 이렇게 되어 있다면 페이스면이 닫혀 있죠. 반대로 이렇게 손등이 꺾여 있다면 열려 있기 때문에 내려오게 되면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는 볼이 나와요. 릴리스는 이 안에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올라가서 벽면을 때릴 때 손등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쳐지죠. 그리고 몸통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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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면 페이스면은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손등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몸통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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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스퀘어가 되죠. 그리고 스윙을 합니다. 결코 왼쪽 손등이 꺾이면서 오시면 슬라이스가 날 거예요. 여러분들의 손등은 약간의 이런 bow가 좀 있다, 헤드가 뒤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bow가 좀 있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슬라이스를 확실하게 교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훅이 날 것 같은데 이렇게 치면 스윙 뒤로 이렇게 네, 약간 왼쪽으로 감기는 볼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많이 어렵나요? 처음부터 공을 많이 치기보다는 이런 벽면을 이용해서 그리고 손등의 느낌을 가지시면서 연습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은 보다 손쉽게 슬라이스 드라이버를 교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어골프 레슨 스튜디오 영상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
휴게실 쪽, 휴게실 쪽은 아니지. 여기가 이제 코너, 코너 있는 쪽을 여기도 기둥 쪽을 살려가지고 조금이라도 공간을 확보를 한다. 매립하고 두 개를 방음문으로 이쪽을.
네, 방금 스튜디오에서 스튜디오에서 방
네. 그 다음에 스피커를 그럼 여기 안에다가 밀어 넣어도 되겠네.
그러니까 어차피 전선 작업 다 할 수 있고 이거 테스트 다 뜯어낼 수 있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달면은.
차는 근데 여기
지- 실제 스윙 플레인에서는 한 이 미터 이상 지금 거리가 나오는 걸로. 예, 그래도 안 닿아요. 예, 예, 그래도 전혀 안 닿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기보다 원래 이 미터 오십 정도 지금 잡, 잡아놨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미터 중앙선은 문 끝선, 예, 예. 그럼 요, 요 끝선으로 가는 건가요?
I'm so